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은 적벽이 계속해서 경마라고 하는 게임은 경마팬들 상호간의 게임이다. 패리뮤추얼 시스템으로 진행되는 경마 게임은 그런 게임이다. 이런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 성공은 습관을 바꾸는 것이다. 이 말씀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기는 경마를 하고 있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습관을 바꿔야 한다. 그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습관을 바꾸는 것의 핵심은 적벽은 우리만의 게임지를 만들고 그 게임지에서 액면의 축, 복병의 축, 히든의 축을 비교적 정확히 찾아내는 것에서 출발해야 한다. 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 오늘도 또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적벽이 어제 그제 토요일 날 가족과 함께 평창으로 잠시 여행을 다녀왔고요. 그리고 어제 복귀하면서 후반 경주는 참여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중 부산 5경주부터 게임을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적벽이 적중에 낸 경주와 또 아침에 일어나서 앞전 경주도 복귀를 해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 축과 관련돼서 그 두 개 경주를 예제로 만들어서 그래서 총 4개 경주를 가지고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기는 경마, 돈 따는 경마를 위해서 잠시 또 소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주는 어제 14두가 출주했던 부산 5경주였습니다. 동경주의 출주두수는 총 14두였고요. 종합제 5두 인기마는 5번, 14번, 11번, 9번, 7번, 복병마는 13번, 3번, 12번, 히든은 1번, 2번, 4번, 6번, 8번, 10번 이렇게 6마리가 있었습니다. 동경주에서 적벽은 구매표 첫 번째 칸에 7을 놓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 5번, 14번, 11번, 9번을 놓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 13번, 3번, 12번, 1번, 2번, 6번, 8번 이렇게 해서 1 곱하기 7 곱하기 4 28구멍으로 3복승식 7번, 8번, 5번 88.2배, 3쌍승식 732.6배를 정확히 적중해 냈습니다. 동경주를 적벽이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동경주의 히든을 보시면 1번, 2번, 4번, 6번, 8번, 10번 중에 적벽은 마감 13분 전에 추리를 마쳤는데요. 8번 마가 28.6배의 배당의 흐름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큰 고민 없는 히든의 축으로 8번을 선정해 놨고요. 복병을 보니까 복병에는 복병의 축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장 낮은 배당의 흐름이 3번 마가 37.2배였는데 액면을 보시면 구독자님들께서도 금방 느끼실 수 있는 것처럼 깜빡이가 5번, 14번, 14.6배였습니다. 배당이 대단히 높게 형성되었어요. 그렇다고 본다면 복병에서 축으로 고를 수 있는데 가장 낮은 배당이 37.2배, 비교적 높았습니다. 그래서 복병의 축은 고르지 않았고요. 액면의 축으로 결과적으로 적벽이 7번을 축으로 가져간 것은 앞전 영상에서 단 하나의 비밀이라는 영상에서 적벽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6개, 2개, 3개, 3개, 1개 이렇게 머리로 추천받았거든요. 그런데 적벽의 기시감과 촉에 의하면 6개로 머리로 추천받으나 1개로 머리로 추천받으나 1등할 가능성은 적벽은 동일하게 다 100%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데 배당의 가치 측면으로 본다면 6개나 3개, 2개보다 1개가, 단 1개가 배당의 가치가 가장 높다 이런 말씀을 쭉 드려왔는데, 동경주에서 적벽은 히든의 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구매표 첫 번째 칸에 7을 놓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 히든의 축을 그냥 넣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 5번, 14번, 11번, 9번 이렇게 3복승식과 3쌍승식을 공략했는데요. 3복승식 7번, 8번, 5번 88.2배, 3쌍승식 732.6배를 정확히 적중해냈습니다. 그런데 동경주를 통해서 적벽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의 축인 7번 단 하나, 그 다음에 복병의 축은 없고 히든의 축 8번이 비교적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이럴 때는 7번, 8번으로 복연, 동경주에서 7, 8이 15.2배였거든요. 복승식이 50.0배, 쌍승식이 99.0배였거든요. 그래서 두 마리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게임지를 만들고 액면의 축, 복병의 축, 히든의 축을 찾는 연습을 반드시 해야만 우리가 이기는 경마, 돈 따는 경마를 할 수 있다. 적벽은 동경주에서 7번말을 축으로 놓고 공략해서 3복과 3쌍승식을 적중해냈지만 이 부분이 나와 사대가 잘 안 맞고 내가 뭔가 불편하다, 그래서 나한테 적용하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구독자님들 계시다면 두 마리 게임, 특히 복연, 복승, 쌍승식 이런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야말로 우리가 얘기하는 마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단통 7번, 8번 액면의 축과 히든의 축을 묶어서 복승식, 쌍승식, 복연을 하다못해 10,000원씩 사도 꽤 돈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훈련도 두 마리 게임을 하실 때 하시더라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뒤이어서 열렸던 서울 8경주, 동경주의 종합주 5대 인기 많은 1번, 7번, 3번, 8번, 11번, 복병은 9번, 4번, 히든은 2번, 5번, 6번, 10번, 12번, 13번, 14번 이렇게 히든이 7마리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적벽은 동경주에서 구매표 첫 번째 칸에 9번, 복병의 축 12.8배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동경주도 1번, 11번 깜빡이가 5.7배였는데요. 마감 12분 전에 적벽이 추리를 마칠 때 그래서 비교적 낮은 배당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복병의 축 9번, 구매표 첫 번째 칸에 9, 구매표 세 번째 칸에 1번, 7번, 3번, 8번, 11번 지금 5마리가 다 묶여서 팔리는 것 같아서 묶었고요. 구매표 두 번째 칸에 4번, 2번, 5번, 6번, 10번, 12번, 13번, 14번 이렇게 1 곱하기 8 곱하기 5로 공략했습니다. 적벽은 동경주에서 히든에서 2번마가 54.3배, 5번마가 69.5배, 6번마가 26.9배, 10번마가 66.6배, 12번마가 27.7배, 13번마가 47.4배, 14번마가 48.9배. 마감 12분 전에 히든의 배당의 흐름을 보니까 히든의 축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특히 6번마, 12번마. 거기다가 14도기 때문에 50배 언저리까지 범위를 넓히면 2번마, 13번마, 13번, 14번마까지 가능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히든의 축에서 축을 고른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경주는 터질 수 있다. 터진다는 나름 적벽의 기시감과 촉으로 구매표 첫 번째 칸에 9를 놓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 1번, 7번, 3번, 8번, 11번, 구매표 두 번째 칸에 4번, 2번, 5번, 6번, 10번, 12번, 13번, 14번 이렇게 공략을 했는데 적벽이 아쉬웠던 것은 동경주에서 3쌍승식이 5567.4배가 나왔는데 적벽이 잠깐 고민했거든요. 3복 순서와 3쌍 순서를 비슷하게 가져가는 방법, 동일하게 가져가는 방법을 써볼까 하다가 동경주의 히든의 축이 너무나 많아서 히든에서 1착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기존에 하던 방법으로 그대로 했거든요. 그런데 동경주가 3번, 9번, 5번 액면에서 1착, 복병에서 2착, 히든에서 3착 이런 순으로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5567.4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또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1455.8배만 적중해냈고요. 그래서 4,000원 들어가서 11만 3,590원. 3복승식 배당치고는 높았어요. 동경주가 아마 적벽이 생각한 대로 3번마가 3착을 했다면 아마 또 만배가 훨씬 넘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움이 있고요. 동경주를 통해서도 적벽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특히나 두 마리 게임을 하시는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동경주에도 보시면 1번마가 13개 예상지에서 3번마와 8번마가 각각 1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거든요. 그래서 또 말씀드리지만 13개로 추천받은 1번마나 3번마와 8번마 각각 1개로 머리 추천받은 두 마리 마필이나 다 일착할 가능성은 동일한데 배당의 가치는 3번마나 8번마가 훨씬 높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동경주에서도 복병의 축 9번에 액면의 축 3번 8번 받치면 9 놓고 38 하면 복승식이 3번 9번 77.0배, 쌍승식이 160.1배, 복연승식이 3번 9번 12.7배거든요. 그래서 두 마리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백 금방 말씀드리는 것처럼 액면의 축, 복병의 축, 또 히든의 축, 이것을 잘 조합하면 비교적 적은 구멍수로도 높은 고배당을 잡을 수 있다. 아니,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셔야만 한다. 이 말씀을 서울 8경주를 통해서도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적벽은 어제 후반경주에 참여해서 부산 5경주와 서울 8경주를 연이어서 적중해 냈습니다. 그래서 참 기분이 좋았는데요. 물론 이후에 있었던 4개 경주는 다 꽝 됐습니다. 그래서 뭐 큰 재미는 없었고요. 그저 그냥 재밌게 놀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동경주도 어제 12두가 출주했던 서울 4경주인데요. 적벽은 이제 동경주는 참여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동경주도 보시면 종합주 5대 인기마가 8번, 11번, 4번, 5번, 7번, 복병마가 6번, 12번, 1번, 2번, 히든은 3번, 9번, 10번 이렇게 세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8번마는 6개 예상지에서 11번마는 2개 예상지에서 4번마는 4개 예상지에서 5번마, 7번마, 6번마는 각각 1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거든요. 그런데 동경주의 착순이 6번, 5번, 2번 이렇게 들어와서 3복승식이 503.2배, 3쌍승식이 3045.4배가 나왔는데요. 동경주에서도 복병의 축은 6번이었고 머리로 추천받은 단 하나 마필이 있었거든요. 액면에도 5번, 7번 한 개씩 있었거든요. 5번, 7번이 단 하나 추천받은, 머리로 추천받은 마필이. 그래서 적벽은 6번 놓고 5번, 7번을 가든지 5번 놓고 7번, 6번을 가든지 7번 놓고 5번, 6번을 가든지 항상 이렇게 단 하나로 머리로 추천받은 마필에 대해서는 배당 가치가 좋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한다. 그래서 적벽이 머리로 추천받은 숫자, 그 다음에 밑에 배당판 숫자, 이걸 계속해서 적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과 관련돼서도 자기만의 축과 자기만의 고배당 기시감, 고배당 촉을 만들어내셔야 한다. 그래야만 이기는 경마, 돈 따는 경마를 하실 수 있다. 그래서 동경주를 통해서도 적벽이 오늘 4개 경주를 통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액면의 축, 복병의 축, 히든의 축과 관련돼서 특히 액면의 축의 단 하나의 마필, 단 하나 머리로 추천받은 마필, 물론 복병도 마찬가지지만 늘 조심하시라. 배당의 가치가 좋은 고배당 마번 조합의 핵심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동경주도 단 하나로 추천받은 5번, 7번, 6번만 가지고 3마리만 가지고도 복승식, 쌍승식, 복연을 적중해낼 수 있는 경주였다. 이런 말씀을 참고로 드려보고요. 동경주도 어제 있었던 14두고 출주했던 서울 6경주였습니다. 동경주도 종합주 5두 인기 많은 11번, 1번, 2번, 9번, 3번, 복병만은 10번, 5번, 13번, 4번, 6번, 히든은 8번, 7번, 12번, 14번 이렇게 있었는데요. 13번마가 취소되면서 13두가 이제 발주했고요. 동경주도 히든을 보시면 8번, 7번, 12번, 14번 중에 히든의 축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 7번마 42.3배가 있었습니다. 복병을 보시면 복병이 10번, 5번, 4번, 6번 중에는 액면을 보시면 깜빡이가 11번, 1번 7.2배거든요. 그렇다고 본다면 복병에서 복병의 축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이 지금 뭐 20배 이내에 적벽이 선호하는 마필은 없습니다. 지금 뭐 제일 낮은 게 5번마 30.2배니까. 그렇다고 본다면 동경주도 히든의 축과 복병에는 지금 단 하나가 없어요. 그렇다고 본다면 단 하나 다음은 두 개이기 때문에 동경주에서 1번마가 2개, 9번마가 2개거든요. 숫자는 낮은 순으로, 머리로 추천받은 숫자는 낮은 순으로 배당의 가치가 좋다. 고배당 발생할 때 고배당 마번조합의 핵심이다. 이런 말씀을 자꾸 드리는 거고요. 동경주도 공교롭게, 물론 이게 경주 결과에 맞춰서 해석하는 그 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동경주도 7번 놓고 1번, 9번 하나 더하면 1번, 2번, 9번 해도 지금 복승식이 7번, 9번 82.0배, 쌍승식이 195.4배였거든요. 복연은 25.9배. 그래서 두 마리 게임을 하신다면 7번 놓고 1번, 9번 아니면 1번, 2번, 9번. 그 다음에 세 마리 게임을 하실 때 하시더라도 구매부 첫 번째 칸에 7을 놓고 구매부 두 번째 칸에 11번, 1번, 2번, 9번, 3번 3복합으로 그리면 10구멍. 그러면 248.5배가 적중해낼 수 있고요. 3쌍합 20구멍 들어가면 1664.5배가 적중해내거든요.
그래서 적벽은 오늘 준비한 예제 네 경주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히든의 축, 복병의 축, 액면의 축이 왜 중요한지, 우리가 이기는 경마, 돈 따는 경마를 하기 위해서는, 경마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신만의 게임지를 만들고 액면의 축, 복병의 축, 히든의 축, 히든의 축, 복병의 축, 액면의 축을 매 게임지에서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비교적 구멍수가 적게 조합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단통으로라도 하다못해 돈 10,000원이라도 살 수 있는 배팅해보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그러는 과정 속에 우리가 경마를 끊을 수만 있다면 가장 좋지만 끊을 수가 없어서, 너무 좋아서, 경마가 너무 재미있어서 끊을 수가 없어서 계속해야 한다면 적어도 이렇게 히든의 축, 복병의 축, 액면의 축은 알고 게임을 하셔야 한다. 그저 매번 기록을 보고 예상지를 보고 경주 동영상을 보고 어느 말이 센지 안 센지를 찾아내는 것보다 이렇게 게임지를 만들어서 어떻게 내가 마본조합을 할 것인지를 생각하고 고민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기는 경마를 하는 데 있어서, 돈 따는 경마를 하는 데 있어서는 이 말씀을 오늘도 적벽이 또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 말씀드립니다. 성공은 습관을 바꾸는 것인데 특히 경마에서 성공, 이기는 경마, 돈 따는 경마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신만의 게임지를 만드시고 거기서 액면의 축, 복병의 축, 히든의 축을 자신의 기준에 맞게 만들어서 고배당 마본조합을 하게 된다면 지금보다 나은 경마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도 또 어제 있었던 4개 경주를 예제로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잠시 또 소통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더 좋은 공부 자료를 찾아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이번 주도 파이팅!